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때리거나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여기 맞는 건데, 그래서 여기 약간 앞쪽으로 숙여줘야지.
개인
그러면서 틀리면서
필복싱 정원님 장면 개인.
네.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까 민구 코치는 나는
장난 아니지 지금. 지금 이제 another level로.
자, 박스. 다음 예지.
아무나 이겨라.
2라운드.
위아래까지 같이 올라오면 좋았거든요. 위아래가 되게
두 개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약간 원투 모으고 다시 가드를 딱 딱 모으던지.
2라운드에 2라운드. 바디 할 때 카바 올려. 현재 주먹 나 상대방 올 때 주먹 봐봐. 그때 해봐. 아래 위. 뭐지? 아래 위. 상대방 주먹 나올 때 아래 위 해봐.
아, 저렇게.
아래 위.
형이 너무 여유가 넘치는데?
현재 아래 위.
거의 농락해.
아, 주먹은 보이는데 방어가 안 되네.
두더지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정원님 아까 알려준 필살기.
아!
아, 그거 말고요. 그거 말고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발차기 되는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테이크 다운 해버려. 현재 아래 위 상대방 들어올 때.
오, 나이스.
뭔가 되게
안녕하세요.
아,
자세가 뭔가 정석인데.
안녕하세요.
왔어.
안녕하세요. 좀 느리다.
잘 뛰고 가려고요 이제.
응?
형 앞으로
이제 천천히.
오늘 참을 거예요? 오이.
본인 하고 싶은 거 천천히 해요. 배운 대로.
아, 또 말썽이야?
본인 페이스대로 한번 해봐요.
참으세요.
왼손 줄 타이밍에 딱.
아니, 왜?
그쵸?
참을 때 참어.
네. 앞으로 들어가면서 잽 한번 딱.
어, 나이스!
다음에 아프게 하죠.
아니, 연속기가 되네. 왜 이렇게 웃기지?
Body nice.
좀 힘있게 해보세요.
어, 수고했어.
이제 upper body. Upper body.
들어가.
안녕하세요.
승만아, 밑에 인원 없냐?
예, 준영이밖에 없는데 배 아프다 해서 가볍게 하라고.
어.
1분. 이제 조금 더 올려보세요. 좀 더 빠르게. 좋아요. 오, 나이스.
엎어! 오이! 아래 위! 해봐! 들어가서 해봐!
아니, 근데 현진이 되게 식상해 보인다. 어이, 어이, 빠져나와요! 아! 아니, 둘이 사람 싸움 하는데?
그거 마못 알아, 마못?
너 포인트 같이 싸워야지.
화이팅! 화이팅!
야,
화이팅!
왜? 김상호, 김상호 내려와.
내려오세요!
내려와.
내려오세요!
여성도 올라가고. 이거 하고 대원님. 다 하고 대원님. 그다음 은호. 대원님이랑 은호.
화이팅! 화이팅!
혜성이.
나 정복.
어디 갔어?
어?
여기 정복이야.
스파링 하려고?
넌 이제
일단 앞에 한번 하자.
그럼 가야지.
주사 맞으러.
아니, 대박이다.
어이.
많이 늘으셨다.
예지 아래로 많이 섞어. 그렇지.
어이!
그렇지. 예지야 들어갈 때 4개 5개씩 나와. 4개 5개 좀 포인트 하나씩만 주면 돼. 턱 내리고. 좋아. 턱 내리고. 예지 움직임 좋다 오늘.
오늘 진짜 짱이다.
그렇지. 레프트 body 잘 봐. 가볍게 나오자. 레프트 body 빡. 그렇지. 어이. 아, 못했어. 괜찮아. 잘했어요. 잘했어. 계속해.
유치원 선생님이다. 유치원 선생님이다.
계속해. 계속해.
잘했어요. 냅다. 잘했어요.
계속 좌우로 흔들어 예지. 그렇지.
멋있어요.
그렇지. 레프트 body.
나이스! 바디 어퍼까지 갔으면 멋있었겠다. 예준님 많이 늘었다.
더블. 아이, 턱 들어가면 안 돼. 더블.
파이팅!
레프트 body, 레프트. 힘있게 받아. 얘들 힘있게 받아. 밀리지 마. 상체 숙이고 해. 상체 숙이고. 붙었을 때는 내 머리를 상대방 가슴 안으로 실어넣어. 상대방 가슴 안으로 들어가 주면서 해 같이. 그렇지. 안쪽으로 많이 올려.
어이.
붙으면은.
피했다.
움직임 많이 좋아졌다.
많이 좋아졌어. 대박.
네.
뭔가 점점 짜세가 아니 여유가.
아, 너도 편하지.
약간 반진심으로.
잘 되지? 같이 해, 같이.
아!
그렇지, 그렇지.
다시 때려줘요?
주먹에 힘 좀 실어, 예지야.
살짝 살짝
아직 body 트라우마가.
때려도 되네.
아니, 그래도 끄덕끄덕.
어이.
아니 갈비뼈가 3대 나갔어. 3번 나갔어. 좀 무서워서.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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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줘요 body.
아이, 쓸 웃고 있어, 저 여자.
Body 안쪽으로.
아유, 진짜, 아, 진짜.
Nice.
저 여인 웃고 있어 지금.
아, 아, 너무 같이 상대할 때 웃을 때
저 여인.
야, 예지야, 예지야, 일로 와봐.
너무 약 올리는 것
예지야, 일로 와봐.
저 여인 웃고 있어.
예지야.
즐거워하고 있어.
왜 이렇게 즐거운데?
즐거워하고 있어.
오랜만에.
오랜만이야.
즐거워하고 있어.
운동 오랜만에 나왔어요.
예진이 오랜만에 보는 거야.
아니, 나 갈비뼈 때문에.
제발.
아니, 혹시 그럴까봐.
지금.
오늘 별로 안 무서워.
근데 이게 참 그래. 뼈를 단련시킬 순 없잖아요. 뼈를 단련시킬
내 살살은 괜찮으신가 봐요.
그러게 근육을 키워야 되나?
다리 많이 고무돼요.
안.
어이!
오!
관장님이 지금 얼굴만
그렇지.
와우!
나이스.
지금. 붙으면.
뭔가 이거.
상대방 들어올 때 돼. 그렇지. 턱 내리고, 예지야. 턱 내리고. 고개 돌리면 안 돼.
이게 그 이제 잘 발달하는지 근데 이제
상체 좀 숙여. 좋아요. 아까 바지 괜찮아? 바지한테 먹었냐? 다친 데가 어디냐?
다리 하지 말까요?
안 칠까?
다리 빼고.
바지 좀 자제. 자, 시작.
사실 없는 게 더 잔인할 것 같아요.
거기서 해봐.
얼굴만 때려야 돼.
지금 해봐.
다 맞을 거 아니야.
해봐.
얼굴만 얼굴만.
아이, 뒤에
어쩔 수 없어. 얼굴.
그렇지.
어이!
주먹 빡빡 쥐면 돼.
오!
저렇게 도망간다고.
나나 나 나. 빠져야 돼.
아니 근데 진짜 헤드기어가 좀 중요한 것 같아. 그게 돌아가니까.
밀리면 안 돼, 얘들아. 오른손 말이야, 밀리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움직여야 돼.
땡겨야 될 것 같아.
야, 봐야 돼! 고개 돌리면 안 돼요!
짧게!
돌리면 안 돼요!
이 땡겨야 돼.
땡기는 거야. 저는 땡땡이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진짜 미딩이 든든한 것 같아요.
뭐가
미딩이 아니
들어가, 지금 봐야 돼.
하나 하나 만들어가지고 하면
자! 힘내요!
앞손, 앞손.
마케팅도 괜찮잖아.
지금.
아, 그쵸.
40초예요!
B2C
40초!
얼마 안 남았어.
B2C는 약간 직관적이잖아요. 지루하잖아요.
에이, 궁금하지 말고.
맛있는
그렇지, 커버 딱 잡고 때려. 그렇지, 에이, 빨라야 돼.
아예!
웹마케팅도
순간을 맘 먹었다. 빠르게 질러, 빠르게.
주로
너무 느려.
뷰티 관련 엄청
하고자 맘 먹었으면 그냥 바로 질러버려.
근데 약간 오빠의 생체를 본 것 같아요.
이겨내. 자, 다 같이 파이팅!
1라운드 때는 완전
1라운드
준비해.
1라운드 2.
2라운드 때
5초, 4, 3, 자,
2라운드는
나왔어.
자. 잘했어, 잘했어. 야, 예지야. 예지야, 얘 짜증 좀 나온다.
잘했어요.
잘했어. 주먹에 힘 실어서 연습해.
맞아.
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다가, 자, 잡고. 다음 스파링 올라가세요. 다음 준비 바로.
가거나 오다가 받고 빠지.
자, 시작.
그래서 받고 빠지. 반지를 걸어. 반지를 걸어. 받고 빠지.
하면 안 거야?
받고 받고
관장님이요?
오늘 렉처 안 할 거지?
빠지.
네?
렉처 할 거야?
못해요.
안 할 거야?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아, 토요일 날 해요.
왜 이렇게 압박을 줘? 난 스파링 할 거냐고 물어본 줄 알았어.
그만하세요.
아, 하고 싶은
중독이에요, 중독.
아, 현정이 때문에. 현정이 때려요, 현정이. 스파링 올라오라 그랬거든.
근데 다들
괜찮아요?
<laughs>
이거 이렇게
빠지 맞아서 다리 집까지 못 걸어가 있어. <laughs> 다리 때려가지고.
대신 진짜 많이 늘었는데?
아, 너무 웃겨.
내려갈게요. 네, 저 내려갈게요.
네.
관장님 좀 말려봐요. 지금 렉쇼 하자고.
아, 하자.
아, 렉시오 진짜 그만 좀 해요.
우리 1대1 한번 해봐요.
멸망전.
내일 다 먹으면 못 것 같은데.
원장님,
너무 많이 치지 말고 그냥
원장님 토요일 저녁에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저희 집에 살 거예요?
아, 하는 거 아니야?
아, 장소 여기예요?
10시. 여기는 끝나가지고 이제 여기로 가는 거예요. 도장 깨기 끝났어.
맞아, 관장님은 타이틀이 지금 뺏겼어. <laughs> 우리 렉시오 벨트도 만들자.
네.
마지막에 경호한테 다 오는 거야.
혹시 카지노 봤어요? 카지노?
봤어요.
거기 그 홍보 아저씨.
호구형 이름이 이에요.
Body.
그때 이름이 뭐였지?
왜?
김준춘.
준비하라고.
그냥 가자.
준비하라고.
바꿨어.
Body 다시 불러볼게요.
그래서 야, 그렇게 그래서
불러볼게요.
갑시다.
가자.
안 되겠어 여기.
여기 있으면 위험해.
위험하다 여기.
문호님 body 더 길게, 좀만 더 길게. 아, nice. 아, nice.
위험해, 위험해.
아, nice. 좀 막혔잖아. 받아쳐야 돼요. 안 돼, 안 돼. 나와요, 나와요. 얼른 나와요, 얼른. 그렇지, 어이.
어이.
아, 움직임이 나보다 확실히 간결하시다.
Body, body. Nice.
다음 누가 올라가요?
야.
정원이 다음 올라가요?
네?
아, nice.
팔해줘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3라운드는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아, 근데 샌드백 치고 싶긴 해요 사실.
그 오른쪽 위부 안에.
요새 연습하고 있는 동작이 있어가지고.
같이 해, 좋아. 같이 하라고.
나 올라가서
이겨내, 파이팅.
저 와이프랑 밥 먹어야 돼가지고.
더블 치고 body.
아, 진짜 다정한 남자야. 아, 진짜 여자로 태어났으면 형님이랑 결혼했다.
그렇지.
다정해, 다정해. 나랑은 비교가 안 돼.
한번 하자.
언제 누가 결혼한 거야?
어?
누가 결혼한 거야?
아니, 혜지가
어? 어.
그 웨딩 사진 찍으러 갔는데 부케를 골라달라고. 우리끼리 이제 신혼부.
내려와 샌드백이나 치자.
어,
아, 샌드백은 좀 해야 된대요. 또 올라가요?
야, body 깊게 많이 던져요, body.
되면 이거 항상
아, 올라간다고요?
그래서
영상 올릴 거니까.
아, 저 실물로 보고 싶어요.
생생한 현장감을 느껴서.
누구랑 하고 싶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원장님? 그냥 항상 선수 달라고.
아무나? 아, 뭐 맨날 스파링만 하고 가요.
아, nice.
이제 쳤어.
아니, 개인 운동을 아예 안 하잖아요, 형님은.
아,
아, 그래요? 섀도우를 아예 안 하잖아요, 형님.
아, nice.
나 형님 섀도우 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 아, nice.
알아서 하시겠지 뭐.
아, 형님이 진짜 실전 지향형이야. 링 위에서밖에 섀도우 안 해.
저 섀도우라고 했으니까.
진짜. 또 약간 실체가 있는 그림자랑 하시는데, 형님이 진짜 실전주의자야.
파이팅.
오!
나이스!
Overhand right.
아!
그동안 맞았던 관원들의 마음을 담아줬어. 저 주먹은. <laughs> 최대한 싫어서 때렸어.
뒤에서 그림처럼.
조사병단.
선생님에게 모든 걸 다 건 거지.
심장을 바쳤어.
기운을
사사게로.
아, 나이스.
야. 관장님 지치셨다. 파이팅!
누구를 향하여.
관장 갑자기 늙었는데?
에?
늙으셨는데 갑자기.
아니, 약간 슬림해졌어요, 지금.
관장님이요?
감량 중이어가지고.
아, 나이스. 지쳤냐? 지친 것 같은데?
지쳤냐?
브레이크 펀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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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보고 오케이.
멕시코 꼴등 거 꼴보기
형님 알아요, 빨리.
아우와. 아우, 아파.
근데 오히려 저렇게 하면 안 아파. 저렇게 맞서 하면 안 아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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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이다.
근데 카운터 맞거나 이러면 의식이 끊기면 그때부터 아파.
다 피했어.
야,
아우!
어이!
오, 턱 맞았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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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대단하다. 아, 와, 2.
다운! 1, 2, 3, 4, 5.
안 돼!
15초, 15초, 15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화이팅!
야. 야.
1, 2,
대부시롤이야!
관장님 힘 빠졌다.
아, 많이 섰다, 오늘. 너 다 현재야?
관장님 힘 빠졌다.
아야.
형님 보여주세요.
형이 약간 조무사 닮았다.
인파이터 보여줄게, 인파이터.
파이터, 예.
파이터 보여줄게, 파이터.
파이터가 뭐예요?
맞으면서 내려가는 거야.
아, 슬로거, 맞아, 슬로거 보여주세요.
슬러거.
아, 막 다 피하는 거?
슬러시 슬로거. 맞으면서 때리는 거.
아, 빠지면서 때리는 거?
힘들었다, 힘들었다.
형님 이름이 뭐였지? 이름이 뭐였지?
신영준.
현지였어?
와. 와. 형님, 앞으로 피하면 안 맞아요. 앞으로 피하면. 팔 앞으로 들어가요. 오케이.
이거 약간 보복성 같은데.
악수 안 썼죠, 아니?
진짜 맞아, 이거.
잽잽2! 잽잽2!
세게 해봐. 세게 때려, 세게 때려.
힘 실어서 잽잽2!
힘있게 해봐.
스텝 하면서 잽2!
Body 세게 들어요, body.
저 연습이 안
Body 세게, 진짜.
나이스! 나이스! 파이팅!
와.
와!
야, 손가락 꽂는 거 갖고 와.
아, 영수야, 오빠 복수해주고 올게.
오빠 두개 맞는 거 아니야?
아우, 왔다.
아유!
아니, 안 돼, 맞어요. Body, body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위로 올라가, 얼굴로.
복수가 돼? 근데?
Body 치고 위로.
형님의 복수가 돼?
그래, 늘어요, 얼른. 아니, 때려도 맞고 안 때려도 맞는데 때리고 맞는 게 낫잖아요.
아프다.
Body.
이걸로 마무리해야겠다. 관장님과의
바지 올리고 body.
영수야, 껴줘.
파이팅, 파이팅! 1분. 30초.
30초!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파이팅! 파이팅! 빨리 보여주세요!
10초, 10초.
아!
마지막, 마지막, 끝까지.
원투!
아니, 저 올라가도 돼요? 형님, 제가 목 때릴게요.
와!
아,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부담되는데.
아이, 뭐 그런 얘기를 하세요.
자, 아까 제가 알려준 필살기.
아, 예.
아니 근데 그거 하면 6대 맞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쓰라 그러는 거예요.
형님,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배고파. 할게요. 네.
어우.
어이, 어이.
천천히 해, 오빠.
체력 안 빼야 돼. 체력 안 빼야 돼.
그러니까 왜?
아니면 1분 남았을 때 두들겨 맞아.
오!
그냥 가볍게, 더 가볍게. 가볍게 해도 속도는 빨리 나요. 가볍게, 속도 빨리.
체력, 체력!
가볍게, 툭, 툭, 툭.
체력 봐야 돼.
어이.
아, 나이스.
10만 원 올린다 이거지.
체력 봐야 돼, 체력.
마무리하는 거죠?
너무 미안해.
마무리하는 거죠? 다 알고 있어요. 가능해, 오빠.
이제 필살기 있어. 필살기 필기. Body 세게 딱 찍어버려, body. 아, nice.
아우, 따가워.
Left body 딱 들어가요.
보기만 해도 따가워. 근데 무거워가지고
와, 관장님 다 진짜 체력 장난 아니다.
아!
뭐라 뭐라, body body.
야,
세게, 세게!
나이스.
어, 나이스. 잘 들었다.
어이. 와! 나 몰린다.
아야.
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오빠 힘들다.
이제 누가 호구야? 이제 누가 호구야?
이거 짤로 만들어야겠다.
근데 뭐 저러나 이러나 본편이
아, 이 부분은 편집 바랍니다.
아, 이거 짤로 만들어야겠다.
포기, 포기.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경호님 보여준다면서.
비스에서.
아, 영자 이거 좀 물려줘 그럼.
보여준다면서. 생체 출신 보여주세요.
내가 오늘 수모 다 푼다 내가.
20초, 25초, 25초.
어이! 파이팅!
20초, 20초. 와.
오!
오.
오! 그만해!
좀 너덜너덜해졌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내가?